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십삼 일, 오늘은 추석입니다. 가족과 함께 따뜻한 명절 연휴 보내고 계시겠죠? 일 년에 딱 한 번뿐인 민족의 명절 추석인 만큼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가족끼리는 싸우는 거 아닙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 조국 사태 국면에서 보여줬던 더불어민주당 엑스맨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당시 조국 후보자를 지지하고 나섰던 유시민 전 장관을 향해 오버하지 말라고 말했던 박용진 의원, 또 청문회 때 조국 후보자의 언행불일치를 일갈하며 맹공을 퍼부었던 금태섭 의원, 그 외에도 조응천, 김해영 의원도 있었죠. 이분들 마치 자신의 소신인 양 모두가 맞다고 할 때 아니라고 말해야 한다는 강박적 의무감을 가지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모두 다 틀리셨습니다입니다. 이분들의 이런 자세와 태도, 내년 총선을 염두에 둔 다소 모호한 중도적 입장인데요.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전략적 노림수로 읽힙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영 논리에서 중도는 있을 수 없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조차 판단을 못하는 정치인이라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피아 식별을 못하는 군인은 전쟁에 내보내면 안 되는 거죠. 수가 틀리면 아군에게 총질을 해대며 피해를 입힐 테니 말입니다. 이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총선에 낙선한다고 봅니다. 이 어정쩡한 중도 코스프레가 결국은 자신을 낙선시킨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인지하게 되는 거죠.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요. 박용진 의원은 며칠 전 저의 방송에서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조국 청문회 때 내부 총질을 하며 활약했던 금태섭 의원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금태섭 의원, 이번 조국 후보자 청문회 때 조 후보자를 반대하면서 백만 안티를 얻으셨는데요. 무척 안타깝습니다. 또 더 나아가 요 며칠 전엔 중앙일보와 단독 인터뷰를 통해 조국 후보자의 문제는 공감 능력의 부재라는 말까지 합니다. 다른 매체도 아니고 중앙일보 단독의 조국 비판이라니, 이분도 철새 도래지로 이동할 듯한 느낌이 팍 오지 않습니까? 뭐 알아서 꺼져 주시겠지만 전쟁터에서 피아 식별도 안 되고 아무데나 총질하는 군인을 어떻게 놔둡니까? 빨리 되돌아가시던지 아니면 한국당으로 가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조국 당시 후보자는 청문회 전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인생 전체를 되돌아보게 됐으며 앞으로도 반성하고 성찰하겠다는 다짐을 수도 없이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금태섭 의원은 조국 후보자가 공감 능력이 있었다면 알아서 사퇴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조국 후보자의 자기 반성과 성찰에 대한 발언은 청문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도 본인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밝혔습니다. 그런데 금태섭 의원은 이게 다 소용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조국 후보자의 반성과 성찰은 공감 능력 없이 단지 위기를 모면하려는 영혼 없는 수사에 불과했다고 생각한 걸까요? 조국의 공감 능력을 얘기하는 금태섭의 공감 능력은 딱 그 수준이었습니다.
강남 좌파는 많을수록 좋은 것 아니냐라고도 했습니다. 역시 엉뚱한 답입니다. 후보자는 학벌이나 출신과 달리 진보적인 삶을 살아왔다는 이유로 비판받는 것이 아닙니다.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른 언행불일치 때문입니다. 저는 후보자가 진심으로 또 변명 없이 젊은 세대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보자는 개혁주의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 아이 문제에는 불철저하고 안이한 아버지였음을 고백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서 개혁주의자가 왜 나옵니까? 어제 우연히 젊은이들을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 조국 후보자의 가장 큰 단점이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공감 능력이 없는 것 아닌가요? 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후보자는 이 자리에서 지금까지의 언행 불일치 그리고 젊은이들의 사-, 정당한 분노에 대해서 동문서답식의 답변을 한 거에 대해서 동문서답식의 답변을 해서 상처를 깊게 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할 생각은 없으신지요?
예, 있습니다.
자기가 받아들이고 싶은 사람의 입장에는 공감하고 그러고 싶지 않은 사람의 입장에는 전혀 공감하지 않은 건데요. 금태섭 의원이 공개적으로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반대한다라는 말을 입에 올린 것은 청문회가 끝나기 한 시간 전인 오후 열한 시가 넘은 마지막 발언에서였습니다. 이때는 열세 시간 동안 이어진 청문회로 피로에 절은 채 부인에 대한 당일 기소 소식에 놀라고 위축된 조국 후보자를 놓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마치 양 한 마리를 둘러싼 늑대들이 입맛을 다시면서 어슬렁대는 것처럼 후보자로부터 부인이 기소되면 사퇴하겠다는 말을 끌어내기 위해 음흉한 미소를 던지며 온갖 야비한 짓을 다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게 인간이 사는 사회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혼란스러운 와중에 금태섭 의원은 나는 반대한다는 말로 후보자와 후보자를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비수를 찔러 넣은 건데요. 저는 지금도 동물의 왕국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그 야비한 순간을 생각하면 치가 떨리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 숨막히고 가슴이 허물어지는 순간에 공감 능력이 철철 넘치는 금태섭 의원은 이미 첫 질문에서도 한 얘기를 또 반복하면서 나는 반대한다는 소신이나 밝히고 앉아 있었던 겁니다. 나는 민주당의 강력한 지지자로서 특유의 선택적 공감 능력으로 누구에게는 따뜻한 웃음을 지어 보이고 누구에게는 야비하고도 잔인한 비수를 꽂아대는 자가 내가 지지하는 민주당에서 어떤 자리를 이어가는 것을 도저히 용납하지 못하겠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나 하나라면 관계가 없겠지만 많은 지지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분도 자신의 그 뛰어난 공감 능력을 발휘해서 어디든 다른 데로 옮겨주시든지 아무튼 당을 좀 떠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적과 싸울 때는 하나로 뭉치는 것이 상식입니다. 고 노회찬 의원의 전설이 된 명언이 생각납니다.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하면 힘을 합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힘을 안 합칠 거라면 떠나십시오. 그게 현명한 선택입니다.